또 이런 얘기하면 또 나 욕 먹을라나? 찌라시니까.
찌라시.
<laughs> 그 법무장관.
예. <laughs>
아, 그런 게 있군요.
네네. 네. 박은정 법무부장관설 뭐 이런 찌라시.
그런 게 있어요? 찌라시가?
박성재가 나갔나?
내가 나가지.
나갔지.
그 자리가 없구나 지금.
예, 뭐 그런.
박은정 의원이 그게 있나요? 그런 게?
예, 찌라시.
아, 그게 저도 봤는데 아마도 법무부 장관은 아까 민정수석 수석과 마찬가지로 검찰 개혁을 이끌 굉장히 상징적인 선명한 개혁의 주자가 임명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검찰 출신이 그것을 하기에는 저는 부적합하다고 생각을 해요.
오. 와. 와.
그래서 물론 이제 검찰 개혁에 있어서 또 검찰 잘하는 사람이 또 하셔야 되는 건 맞는데 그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고 검찰 출신은 더 이상은 검찰 개혁과 관련한 어떤 직위도 맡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와.
그리고 게다가 법무부 장관은 대통령의 핵심 국무위원이에요. 그러니까 핵심 중에 핵심 국무위원이죠. 대통령의 국정 철학과 이런 검찰을 잘, 그 검찰을 아우르는, 게다가 또 대통령 고유의 권한인 사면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해야 될 보좌할 핵심 참모이기 때문에 저처럼 다른 당의 누군가가 하는 것은 매우 부적절하다.
뭐. 아.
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와.
다 맞는 말씀이신데 그냥 법무부 장관 해주시면 안 될까요?